국민의힘이 민주당의 삼 대 특검 대응 특위를 두고 야당 탄압이라며 피해자 코스프레에 나섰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정치검찰을 동원해서 이재명 전 대표와 야당 탄압에 앞장섰던 자들이 도대체 무슨 명목으로 야당 탄압을 운운하는 겁니까? 국힘이 여당 특검 대응 기구를 폄훼하는 이유는 자명합니다. 자신들을 옥죄고 있는 특검 수사를 방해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특검의 목적은 그들의 주장대로 야당 말살이 아니라 무너진 헌정질서 복원과 사법정의 구현입니다. 민주당 특검 대응 특위가 출범한 이유도 내란 세력들의 특검 수사 방해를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적극적인 원활한 수사를 지원하는 데 있습니다. 국힘은 더 이상 특검 수사를 방해하지 말고 적극 특검에 협조하십시오. 국정농단, 내란 세력, 수사외압 범죄에 만약에 가담을 했더라면 마땅히 죗값을 치르는 것이 당연한 수순입니다. 황제 수감 윤석열의 체포는 사필 귀정입니다. 어제 민주당 삼 대 특검 대응 특위의 현장 검증으로 서울구치소의 내란 수괴 혐의자 윤석열에 대한 특혜 의혹이 사실임이 확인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최고위 직후에 소통관 기자회견에서 상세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구치소 관계자의 확인으로 건강 이상을 핑계 삼아서 그동안 특검 조사와 내란 재판 출정을 거부한 윤석열이 사실상 조사받지 못할 정도로 큰 건강상 문제는 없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건강을 구실 삼아 특검 소환 조사에 불응하며 황제 수감 중인 윤석열의 꼼수가 특검 대응특위의 현장 검사로 현장 검증으로 탄로난 것입니다. 법위에 군림하며 갖은 핑계로 국민을 우롱한 법꾸라지에게는 한치의 관용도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 김건희 특검은 신속히 윤석열 체포영장을 집행해서 엄정 조사하기 바랍니다. 윤석열에게 부당한 특혜를 제공한 관련자들에게도 상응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특혜 접견 국민이 분노한다. 서울구치소는 즉각 특검의 강제인치 지휘에 협조하라. 더불어민주당 삼 대 특검 종합대응특별위원회 소속 의원들은 윤석열의 구속 실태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 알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특검은 총 일곱 차례에 걸쳐 윤석열에게 소환 조사를 통보했으나 윤석열은 모두 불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특검은 서울구치소의 강제 인치를 지휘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구치소 측은 물리력 행사의 어려움 등을 핑계로 윤석열에 대한 강제 인치 절차를 거부해 왔습니다. 이로 인해 특검의 윤석열 소환 조사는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삼 대 특검 특위는 어제 서울구치소를 방문하여 현장 점검 및 윤석열에 대한 거-, 특검의 강제 인치 협조를 촉구하기 위해 서울구치소장과 면담을 진행하였습니다. 서울구치소 내에 윤석열의 접견 기록을 거-, 확인해 본 결과 저희는 경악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윤석열의 전체 구속 기간 중 총 변호인 등을 접견한 시간은 삼백구십오 시간 십팔 분에 이르며 총 접견 인원은 삼백사십팔 명에 이릅니다. 삼백구십오 시간은 일수로 치면 십육 일이 넘습니다. 구체적으로 일 차 구속기간이었던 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부터 삼월 육일 총 사십구 일 동안 윤석열은 이백구십이 명을 접견하였고 접견 횟수는 백오십일 회였으며 윤석열의 접견 시간은 총 삼백사십일 시간 이십오 분에 이릅니다. 이 차 구속기간이었던 칠월 십일부터 칠월 이십구일 총 십구 일 어제까지 포함하면 윤석열은 오십육 명을 접견하였고 접견 횟수는 사십 회에 이르며 접견 시간은 총 오십삼 시간 오십삼 분에 이릅니다. 국민 여러분, 이것이 과연 일반적인 수용자에게도 적용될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수치는 단순한 변호인 및 일반 접견의 범주를 훨씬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윤석열의 특혜 접견에 대해 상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윤석열은 다수의 국회의원들과 접견하였습니다. 그 명단에는 국민의힘 소속 윤상현, 권영세, 김민전, 이철규, 김기현 의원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밖에 윤석열 일 차 구속 당시 비서실장이었던 정진석과 당시 대통령 비서실 제일 부속실장이었던 강의구도 접견 명단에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접견 관련 회의록에 따르면 강의구 전 부속실장이 접견을 신청한 것은 무려 일곱 번에 달합니다. 위에 나열한 국회의원 및 당시 비서실장 그리고 제일 부속실장과의 접견은 단순한 면담이 아니라 법적 사안과 관련돼 민감한 사적 접촉, 즉 말맞추기일 수도 있다. 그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둘째, 윤석열에 대한 접견 시간은 근무 시간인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를 초과한 경우가 다수 존재합니다. 근무 시간을 초과한 접견 일수는 총 십칠 일이나 되며 근무 시간을 한참 초과한 오후 아홉 시 사십오 분까지 접견이 이루어지는 등 사실상 하루 종일 접견이 이루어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한 주말에, 주말에 접견이 이루어진 경우도 육 일이나 됩니다.
셋째, 윤석열의 변호인 접견 횟수는 평균적으로 하루에 오에서 육 명, 다섯에서 여섯 명에 이르며 많게는 하루에 삼십구 명, 서른아홉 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인데요. 서른아홉 명을 접견한 적도 있었습니다. 이는 다른 수용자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특혜이며 윤석열이 사실상 구치소를 자신의 사무실처럼 활용한 것이 아니냐 하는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넷째, 윤석열이 일반적인 변호인 접견실이 아닌 검찰이나 경찰이 공무상 조사를 진행하는 조사실에서 변호인 접견을 해왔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서울구치소 측은 경호상 이유 때문이라고 해명하였지만 해당 조사실은 폐쇄적이고 독립적인 구조로 일반 수용자가 사용하는 접견실과 비교하여 훨씬 쾌적하고 외부 간섭이 차단된 공간이었습니다. 즉, 윤석열에게 조사실 접근을 허가한 것은 명백히 특정인에게만 허용된 특혜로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특별 접견 횟수가 규정을 초과한 경우에도 교정당국이 내부 회의를 거쳐 이를 허가했습니다. 이는 특정 수용자에게만 특혜를 제공한 불공정 행정으로 보이며 형 집행기관이 공정성과 중립성을 스스로 저버린 행위입니다. 끝으로 윤석열을 접견한 강의구 전 제일 부속실장은 내란 특검과 채해병 특검의 소환 조사를 받았고 칠월 이십사일에는 주거지 압수수색까지 받은 인물입니다. 윤상현 의원 역시 김건희 특검의 소환 조사는 물론 압수수색을 당했으며 이철규 의원 또한 채해병 특검으로부터 자택과 사무실 압수수색을 수색을 당한 바 있습니다. 내란과 채해병 사망사건 은폐 의혹의 당사자들이 서울구치소의 특혜 속에 증거를 인멸하거나 진술 세미나를 가졌다고 충분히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특검 수사 대상자인 윤석열이 정작 특검의 소환 조사에는 불응하면서 구치소 내에서 특정 정치 세력과 수차례 접촉하고 장시간의 접견을 통해 편안한 수용 생활을 누리는 등 각종 특혜가 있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결코 좌시할 수 없는 심각한 사안입니다. 이에 저희 특위는 서울구치소장에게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합니다. 서울구치소장은 당장 특검의 윤석열에 대한 강제 인치 지휘에 협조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특별접견이라 부르는 장소 변경 접견 및 야간 접견 등과 같은 내부 회의자료 및 접견에 대한 허가 근거를 즉시 국회에 제출하여 주십시오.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이 사안에 대해 책임 있는 입장을 표명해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의 조사 거부 법 위반 행위, 구치소의 특혜 접견에서 시작된 증거인멸과 진술 세미나 의혹 등 내란과 채해병 수사 방해 의혹을 더불어민주당은 결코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더불어민주당 삼 대 특검 종합대응 특별위원회 일동.